안녕하십니까. 네, 성진학원 안현상입니다. 자, 영어 선생이고요. 아, 여러분들이 지금 앞으로 일월을 맞이해가지고 일월 특강과 어떤 정규 수업을 진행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특강을 진행하는데 특강을 왜 이걸 진행하고 정규 때 왜 이걸 진행하고 그리고 어떤 우리가 일 년 동안의 어떤 플랜을 가지고 진행하는지를 말해주기 위해서 제가 이 표를 좀 가져왔습니다. 자, 여러분 여기 딱 보면은 딱 눈에 띄는 게 뭐예요? 바로 중간, 기말, 중간, 기말이죠. 그쵸? 중간, 기말, 중간, 기말만 해서 팔 개월을 잡아먹습니다. 물론 여기에는 모든 시간 공부한다는 게 아니에요. 사월에 끝나더라도 이 끝난 다음에 또 여러분 놀잖아요. 그쵸? 일주일 동안 놀기도 하고, 그리고 가운데 수행평가 같은 거 막 섞여 있고, 여러분들 집중할 수 없도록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체가 다 내신 기간에 다 포함된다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기본 실력 키울 수 있는 시간이 있다 없다? 있긴 있지. 사 개월이지, 사 개월. 그럼 사 개월 동안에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사 개월 동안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그냥 열심히 하면 돼? 아니지. 이 내신을 잘 볼 수 있게 열심히 해야 되고, 첫 번째. 두 번째는 이 시간 동안에 무조건, 무조건 실력 향상을 되게끔 공부를 해야 돼요. 이해됐습니까? 무조건 실력 향상 돼야 돼. 일, 이월 달에 여러분이 공부를 한다는 거는 삼, 사월 달에 시험을 잘 보게끔 할 정도로 공부가 돼야 되는 거지, 그냥 일, 이월 달에 공부시킨 다음에 야, 우리 공부했지? 삼, 사월 달에 시험 잘 봐. 이게 아니라고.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? 일, 이월 달에 무조건 실력 올릴 수 있게끔, 성적 올릴 수 있게끔 만들어 놔야 돼요. 이해됐어요? 제가 처음에는 여러분들 뭐 특강이랑, 여러분 특강을 다 안 들어주면 특강이랑 정규랑 뭐 나눠가지고 뭐 수업을 나눠서 하겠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여러분들 위한 게 아니에요. 제가 말했잖아요. 기본 해석이랑 이 문제풀이랑 같이 갈 수 있는 게 아니라고. 기본 해석이 완벽히 돼야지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문제풀이 갈 수 있는 거라고. 그러니까 순서가 있다고. 우리가 특강을 그냥 한다는 건 순서 안 맞게 간다는 것이고, 제가 지금 그래서 솔직히 결단한 게 있어요. 여러분이 특강을 무조건 들어주셔야 됩니다. 특강 무조건 들어가지고 특강이랑 정규랑 계속해서 진도를 빨리빨리 빼가지고 두 달 동안에 여러분들이 해석을 완벽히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돼요. 완벽이라고 하는 게 한 구십 퍼센트 정도. 왜냐면은 내신부터는 지문 해석은 여러분 다 공부하는 게 잘 잘 될 거예요. 근데 문제가 뭐냐면 보기 해석이 안 돼요. 그리고 서술형 쓸 때 이 보기의 어떤 그 보기를 보고 서술형 문장을 써야 되는데 문장의 어순이 익숙하지 않아서 잘 틀려요. 어떤 건지 알겠습니까? 그래서 완벽히 하지 않으면은 중간 때 되게 힘들 것이다. 그래서 미리 말씀드리는데요. 앞으로 일, 이월 달에 모든 특강과 정규 수업을요, 나노 신택스로 다 채우겠습니다. 요 두 가지로 무조건 다 채워가지고 해석이란 거를요, 정말 끝을 보도록 하는 걸로 우리가 공부를 했으면 좋겠고, 우리가 자다 깨서 해석, 자다 깨서 해석, 계속 해석, 계속 해석만 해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하든 중간을 잘 대비할 수 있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성진학원은 열심히 하는 친구들을 최대한 배려해야 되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어, 해석이 다 완벽히 안 됐는데 문제풀이를 했다가 다시 해석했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바라지 않습니다. 그래서 무조건 해석으로 진행한다는 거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특강을 무조건 들으셔가지고 만약에 특강을 못 듣는다? 그러면은 뭐 친구 거 필기 베껴가지고 채운다든가 자기 알아서 채워, 채우셔야 돼요. 그래도 해석만 할 겁니다.
이해되셨습니까? 그래서 무조건 해석이 완벽히 되게끔 해가지고 우리가 의미 있게 가자고요. 예, 어떤 건지 알겠습니까? 의미 있게 가가지고 그 의미로 중간을 잘 보고 스타트를 잘 끊고 기말, 중간 기말 쭉 갈 수 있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오월과 유월이 있는데요. 자, 오월, 유월 보시면요, 신텍스 던전이라는 책이 있어요. 저 나노 신텍스 다음 버전이거든요. 나, 신텍스, 나노 신텍스는 이 나노라는 게 극세사 단위잖아요. 짧게 짧게 잘라가지고 쪼개고 쪼개고 쪼개가지고 어떻게든 내가 이거를 분석해서 해석할 수 있게 만들어내는 그런 책이고요. 신텍스 던전은요, 던전에 이 몬스터 많아요, 안 많아요? 겁나 많죠, 그쵸? 문장이 겁나 많아. 그걸 다 해석해야 돼. 한 사백 문장 돼요. 사백 문장을 해석하는데 이제 해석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말이 뭘 말하고자 하는 건지, 필자가 이 문장을 왜 썼는지 이런 걸 살짝 짚어가면서 이 문장의 내용을 파악해가는 그런 훈련을 하는 거예요. 실제로 이런 책들을 배우는 이유가 기말 대비 같은 거는요, 솔직히 잘 보세요. 요걸 기점으로요, 고일 삼, 사월은 좀 쉬운 시험이 시작이 돼요. 왜냐하면 처음 보는 거니까. 하지만 그 뒤에부터 좀 어려워지거든요. 그럼 어려워진다는 거는 문장 길이가 길어진다는 것이고 단어가 어려워진다는 것이고 해야 될 게 많다 적다? 많다는 것이니까 해석력이 더 강화돼야 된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해석도 강화하면서 내용 파악도 강화시켜가지고 뒤에 있는 것들을 잘 대비할 수 있게 만든다는 거예요. 이해됐습니까? 우리가 지금 어, 실력을 키울 수 있는 기간이 사 개월밖에 없어요. 사 개월 동안에 최대한의 효과를 뽑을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차선책도 있어요. 하지만 그게 여러분한테 베스트는 아닙니다. 전 여러분한테 베스트를 추천드리고 싶어요. 여러분 무조건 신텍스를 끝내도록 해야 되니까요. 정규랑 특강 모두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아, 일 년 계획 잘 짜가지고 우리가 일 년 농사 잘 지어서 우리가 십이월쯤에 딱 우리가 같이 모여서 얘기했을 때, 아, 내신 우리가 잘 올렸고 잘 쌓았고 이 학년 때도 잘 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확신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이해됐어요? 자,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이렇게 계획 짜가지고 우리가 일월, 우리 지금 십이월 삼십일일이거든요. 일월 되기도 전에 일 년 플랜 짜주는 학원 있어요? 없어요? 없죠. 대박이 아니에요? 대박이죠. 잘 따라와야겠어요? 안, 안 따라와야겠어요? 잘 따라와야겠죠. 그렇죠? 그래서 열심히 따라오시고 최선을 다해서 저도 가르칠 테니까 성적 최대한 많이 빨리 올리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여러분, 어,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고일 파이팅!